내 궁 탈렸네.
어, 뭐야.
뭐야, 적도잭이네. 아,
안 부르려고 그러냐. 왜 이렇게 당기지?
나는 왜 이래? 아, 와, 이거 반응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? 끝날 때쯤 강화큐? 잡았죠? 아, 저거 안 죽어?
어, 아깝다.
아니, 레벨은 뭐야? 잡았죠, 이게 진짜? 진짜 잡았죠? 어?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, 이 사람?
나이스.
잭스 더블 선마하시면 됩니다. 왜냐면 Q 스킬이 위에 막혀가지고.
이런 식으로. 카직스 지금 이쪽에서 이거 터트리긴 했어요, 수정구슬.
그럼 오겠다, 이거. 무조건인데요? 버틸 수 있나? 버텼다. 잡았다.
와, 나이스!
나이스.
이 친구도 탈론하는 친구면서 왜 킬각을 못 봤지?
잡았다. 아까 그거 부술해.
뭐 왔지, 갈려. 뭐 왔지?
뭐야. 어?
탔다. 와, 뭐야.
몸 돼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이 사람 무어해. 경험치만 먹으려고.
근데 카직스 여기 있어요.
갈리 보니까? 오케이. Top 한번 오실래요, 선생님? 여기 맛있는 잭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응? 지금 바로 뛰어볼까요? 아, 너무 맛있겠네. 콕 찌르면 죽겠네. 어, 뭐야.
뭐야.
자살 잭스 같은데, 이 장면 아까 어디서 많이 본 적.
<laughs> 잘해, 진짜. 어?
오!
오, 셰프 잘한다. 잭스는 근데 세요, 저거. 아니, 망해도 센 게 잭스 같아요, 진짜.
오! 오!
진작에 망해도 센 게 잭스예요, 진짜. Bottom이요? Bottom 이기고 있어요.
이 피를. 어, 뭐야, 끝났네요.
끝났네요. 뭐야, 이게.
미드 절대 못 이기는 챔이요? 절대 못 이기는 챔은 없는 것 같은데.
아, 렝가 뭐야 이거. 아, 제가 빠르게 답장할게요 그러면.
렝가를 밴해. <laughs>